지금에도 그냥 애들 양악하지.
저번 주 일요일 날에 형우랑 방송하는 거 봤는데.
아, 그니까 그게 그때 시작했으니까 6개월인 거죠.
네.
그니까 알겠죠?
네. 존나 세 보이는데? 아, 이 근육질 사내들의 건장한 싸움.
맞을 때까지 간다. 한 번 더. 아,
하지만 우리 사슴맨 강력한 한방. 아, 미랄 흔들리죠?
일어나면 커피. 일어나면 커피. 씨발 자식.
아, 하지만
한 번 더, 한 번 더. 그래, 벽 깨고
아, 포크를 제대로 때렸어요, 그냥. 아, 상당히 좋았죠?
굴러서 가서 병력장 그냥 갈긴 다음에.
야, 이거 상당히 콤보가 좋았죠, 지금 이 친구.
돼지 같은 아메리카 새끼들.
야, 하지만 개처 맞았죠.
존나 하기 싫어. 존나 하기 싫어. 이거. 아, 이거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내가 좀.
역시 고인물룩은 다르다.
뛰어.
저런 근본 없는 스킨 쓰는 친구는 이제 고인물룩을 이길 수 없다.
저 새끼 하다 안 막는다, 결국엔. 오케이.
오!
와, 존나 말이 안 돼, 씨.
바로 이긴다며.
저 친구 하단 안 막는 거 봤으니까 그냥 이 새끼 패겠어.
아, 지금 바닥 존나 갈라지죠. 지금 유리천장이에요. 유리바닥 그냥, 아, 개처 맞죠, 그냥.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개처 맞죠?
커피 그냥 씨발 조져버려. 그렇지. 어? 야, 말도 안 돼, 야, 이거 나.
아, 개처 맞죠, 지금.
한 번 더.
본캐를 꺼냈는데 달라진 게 없어요.
저 친구 실수하면 바로 날아간다.
이 말이 됩니까?
아, 그냥
아, 개처 맞았어요, 지금.
개날먹하는 애 만나면 질 수밖에 없어요. 하나. 아까 그 새끼다, 씨발. 넌 뒤졌다, 씨년.
아, 또 만났죠, 지금.
아, 이 새끼 이긴 다음에 인성질 해야겠다.
아, 이거 리벤지 나왔죠?
씨발, 나 때문에 이 새끼 철권력 조금 올랐잖아.
님, 지금 팽팽한 싸움이 이뤄진 가운데, 아, 이거 또.
아, 존나 말이 안 돼.
아, 콤보를 또 허용해주죠, 그냥. 아이, 그 노래방 도움이에요, 그냥. 너무 많이 대줘요. 크리스마스라고 또 이제 나선.
오케이. 실수하면 나 바로, 바로 갈긴다? 개새끼야. 너 호쳐봐라.
<laughs> 굿했다. 아니, 지금 거의 굿네이버스예요. 이거 몇 번을 져주는 거야.
아, 이거. 내 이기면 끝나는 거야, 그 순간. 아, 내가 지는 이유가 있었어. 이거 개사기 기술이거든요. 얘가 가진 제일 개사기 기술. 이거 안 썼어요, 제가.
오, 스킨 개멋있다.
강등. 나 이번 지면 강등이야?
이거 그냥 때리는 폼이 저게 말이 안 돼요.
됐어! 이겼!
내가 죄 없이 죽어간 수많은 억울한 영혼들을 대표해서라도 못 죽어, 이 개 같은 놈들아.
bun가 bun가! 아, bun가 bun가.
드디어 이겼다, 씨발.
아, 가버렸죠.
아, 그냥!
아요, 미라일!
와!
아,
그러니까 롤로 따지면 제가 지금 한 골드에 있는 거거든요? 제가 억울합니다, 이거 진짜.
예.
저 존나 잘하는데.
네. 아, 그 씨발, 그 훈련법만 패면 누가 못하나? 그 저 릴리 저 여자 새끼 저 암캐 새끼 저거 패면은 나도 잘하지.
나 이거 보이. 가자!
그냥 존나 어린애 마냥 좋아하네요. 한 번에 이길 때마다.
오이. 오이. 오이.
공격 딱. 하단.
너 존나 못해! 오이.
흘려줘야지!
이게 제주도 폴 블랑코다. 야, 이 감귤 파워.
잘 가라.
아, 좋죠. 완전 좋았죠, 그냥.
아, 속도.